자, 여러분 오늘도 난리 났습니다. 이번 전개 진짜 심장 부여잡고 봐야 해요. 구단수가 자기 출생의 비밀을 듣고 완전히 무너지는 장면인데요. 황 회장이랑 오드리가 말다툼을 하다가 그만 구단수가 다 들어버린 거예요. 네가 구단수 아버지를 죽게 만들었잖아. 라는 황 회장의 한마디, 이게 구단수한테 어떻게 들렸겠어요? 가뜩이나 할머니 말만 믿고 살았는데 지금까지 들은 것과 너무 다른 얘기가 튀어나왔으니 멘탈이 남아날 리가 없습니다. 구단수가 이걸 듣고 그냥 있을까요? 아닙니다. 당장이라도 누군가한테 확인하고 싶겠죠. 근데 문제는 누구 말을 믿어야 하냐는 겁니다. 황 회장한테 가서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이미 한 차례 조작된 이야기를 들었을 가능성이 크죠. 게다가 황 회장 역시 무슨 꿍꿍이가 있는지 모르겠고 오드리는 구단수를 향한 감정을 감추려 하고 있으니 제대로 된 진실을 듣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구단수는 결국 혼란스러워질 대로 혼란스러워질 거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채 어디론가 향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그곳이 어디겠어요? 네, 바로 맹공이네 옥탑방일 수도 있습니다. 맹공이가 문을 열었는데 구단수가 평소와는 전혀 다른 얼굴로 서 있다. 평소 같으면 야, 너 또 뭐야? 하고 장난을 쳤을 텐데 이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면 맹공이도 느낌이 오겠죠. 구단수가 들어오자마자 아무 말 없이 자리에 털썩 앉아버린다면? 그리고 한숨을 내쉬면서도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서 가만히 있다면? 맹공이는 구단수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기 위해 천천히 다가갈 겁니다. 그리고 구단수가 드디어 입을 연다면 어떤 말이 나올까요? 나 이제 누구도 못 믿겠어. 혹은 공이야 나 어떡하냐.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겠죠. 평소라면 절대 하지 않을 말들입니다. 구단수는 세상에 지지 않는 척, 항상 여유 있는 척하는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건 그만큼 무너졌다는 거겠죠. 맹공이도 당황할 겁니다. 하지만 구단수가 자신에게 이런 속마음을 털어놓았다는 것 자체가 구단수에게 있어서 맹공이가 얼마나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 보여주는 거 아닐까요? 맹공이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마도 너 지금 취했어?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하겠지만 구단수 표정을 보면 장난이 아니라는 걸 알 거예요. 결국 맹공이도 차분해지면서 조용히 말해주겠죠. 괜찮아. 네가 믿고 싶은 사람을 믿으면 돼. 또는 너 혼자 아니야. 같은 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구단수가 맹공이의 말에 위로를 받을지 아니면 더 혼란스러워질지는 아직 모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단수가 이 대화를 다음날 기억할지 아닐지도 모르는 겁니다. 술이라도 한잔 했다면 다음날 괜히 어색해서 일부러 아무 일도 없었던 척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맹공이는 알 겁니다.
구단수가 그날 얼마나 흔들렸는지, 그리고 자신에게 뭔가를 기대했다는 걸요. 이제 구단수는 이 진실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맹공이와의 관계는 또 어떤 변화를 맞이할까요? 앞으로 전개가 너무 궁금해지네요. 자, 여러분, 맹공이가 또다시 혼자 다 해먹는 강한 여자 모먼트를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맹공이가 구단수 앞에서 나는 괜찮다라고 했을 때 그게 진심이었을까요? 절대 아니죠. 그냥 버티고 참아내고 내색 안 하는 스타일인 거지 속으로는 당연히 힘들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걸 구단수가 듣고 어떻게 반응할 거냐는 거예요. 일단 맹공이는 대놓고 나 힘들다라고 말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회사에서도 진아한테 치이고 민기한테 휘둘리고 집에 오면 명자한테 닥달까지 당하는데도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라고 스스로 세뇌하는 타입이죠. 그러니 구단수가 너 요즘 힘들지? 라고 물어봐도 바로 튕겨낼 확률 99.9%입니다. 아니야, 나 잘 지내. 혹은 뭐 그냥 회사 생활이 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넘기겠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구단수의 반응이 중요합니다. 평소 같으면 그래? 뭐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하고 넘겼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구단수는 자기 인생도 막장으로 치닫고 있어서 누가 봐도 멘탈이 완전 너덜너덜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맹공이가 저렇게 버티는 걸 보면 왠지 자기가 더 신경이 쓰일 거예요. 왜? 본인이랑 똑같거든. 구단수도 맨날 난 괜찮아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하나도 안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맹공이의 저 말이 더 찝찝하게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쯤 되면 분위기가 좀 묘해지겠죠. 구단수는 가만히 맹공이를 보면서 뭔가 말하고 싶어 할 겁니다. 근데 또 구단수 특유의 쿨한 척 때문에 너 힘들면 좀 티내라 같은 말은 절대 안 하겠죠. 그래서 그냥 툭 던질 수도 있어요. 그래? 넌 항상 괜찮대. 맹공이는 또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하겠지만 구단수 표정이 장난이 아니라면? 그 순간 맹공이도 뭔가 찔리는 느낌이 들겠죠. 그리고 이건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맹공이 결국 한 번은 터진다. 사람이라는 게 계속 버티고 참으면 어느 순간 갑자기 무너지는 순간이 오잖아요. 근데 그 순간이 언제일까? 구단수가 맹공이한테 또 한 번 뼈맞는 말을 던질 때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면 난 괜찮지 않아. 너도 그러지 마. 이런 말이 나오는 순간 맹공이는 멍해질 겁니다. 왜냐? 구단수가 저렇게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그동안 애써 버텨온 맹공이의 감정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맹꽁이는 그동안 구단수한테 늘 강한 모습만 보여줬어요. 그런데 구단수가 먼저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내보였다는 건 이제 맹꽁이도 그 앞에서는 더 이상 강한 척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어쩌면 맹꽁이가 처음으로 구단수 앞에서 눈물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 장면이 나오면 진짜 감정 폭발 엔딩 확정입니다. 구단수도 평소 같으면 야 울어? 하면서 놀리거나 너한테 이런 모습 처음 본다 이러면서 당황할 텐데 이번에는 아닐 가능성이 커요. 오히려 가만히 있다가 맹꽁이 머리를 살짝 쓰다듬거나 한마디 툭 던질 수도 있죠. 그냥 좀 쉬어. 와, 이거 나오면 난리 납니다. 이 장면 하나로 맹꽁이 구단수 서사가 폭발적으로 진행될 거란 말이에요. 이제 맹꽁이는 더 이상 구단수를 단순한 소꿉친구로만 볼 수 없을 거고 구단수 역시 맹꽁이한테 무의식적으로 의지하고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이제 막장 가족사의 무거운 분위기를 확 깨줄 은근한 로맨스 떡밥 하나 가볼까요? 바로 경복과 안형사. 처음엔 그냥 장난식으로 티격태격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왠지 분위기가 묘합니다. 안형사는 슬쩍슬쩍 장난을 걸고 경복은 그걸 짜증내면서도 은근히 신경 쓰는 느낌? 아, 이거 뭔가 있다. 뭔가 있어요. 안형사는 맥만두의 단골이긴 한데 이 사람이 정말 만두가 좋아서 오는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어서 오는 건지 헷갈리는 순간들이 많거든요. 나 여기 만두 먹으러만 오는 거 아니야. 이런 말을 툭 던지면서 장난인지 진심인지 알 수 없는 표정을 짓는단 말이에요. 아니, 저런 말을 대체 왜 하는데? 경복 입장에서는 당연히 저 인간 진짜 왜 저래? 싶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말을 듣고 괜히 신경 쓰이는 본인의 모습. 이게 바로 설렘의 시작 아닙니까? 앞으로 이 두 사람 관계 어떻게 흘러갈까요? 경복은 당장은 아이 짜증나 하면서도 어느 순간부터 안형사가 자기한테만 특별하게 행동한다는 걸 깨닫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진짜로 만두만 좋아하는 거면 왜 자꾸 나한테 농담을 던지고 왜 나한테만 신경을 써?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른 사람한테는 안 그러는데 나한테만 이러면 이거 혹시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죠. 근데 또 경복이 쉬운 사람이 아니잖아요. 가만히 있다가도 저 인간 지금 나 흔드는 거야? 하면서 선 긋기 시전할 가능성도 농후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안형사는 더 뻔뻔하게 굴지도 몰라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안형사가 장난이 아니라는 걸 보여줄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평소처럼 장난치다가도 경복이 진짜로 힘든 일이 생기면 갑자기 진지해지면서 곁을 지켜준다든가. 그럼 경복도 또 헷갈리겠죠. 아니, 장난만 치는 줄 알았는데 이 인간 진짜로 나 신경 쓰고 있었던 거야? 이제 이 두 사람이 단순한 티격태격을 넘어서 서로를 어떻게 의식하게 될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장난 같은 말 속에 진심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고 경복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안형사의 진짜 속마음을 알게 될 수도 있겠죠. 두 사람이 그냥 만두집 주인과 단골 손님으로 남을지 아니면 진짜 무언가가 시작될지 여러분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앞으로 전개가 너무 궁금해지는 부분이네요. 이번에는 어른스러운 맥노아의 한마디를 살펴볼게요. 아니, 보통 가정사 문제에 끼어들 법한 사람들은 어른들이잖아요? 근데 여기선 정반대. 제일 어른스러운 조언이 7살짜리한테 나옵니다. 아빠 엄마랑 아내 사이에서 끼면 아내 편을 들어야 한대. 아니, 이게 대체 어디서 나온 말이냐고? 책에서 봤다는데 아무리 봐도 이 집안에서 제일 인생 제대로 깨우친 인물이 맥노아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문제는 맹공부가 과연 이 조언을 듣고 정신을 차릴 것이냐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맹공부 이 사람 성격이 한번 뭔가를 깨닫기까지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맥노아가 이렇게 명쾌하게 얘기해줬는데도 처음에는 그냥 우리 아들이 별걸 다 안다 하면서 가볍게 넘길 가능성이 큽니다. 아마 한쪽 볼 꼬집으면서 야, 너 요즘 어디서 그런 얘기 배워왔어? 귀엽네. 하고 말이죠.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엄홍단이랑 갈등이 깊어질수록 맥노아의 이 말이 계속 머릿속에 떠오를 거란 말이죠. 엄홍단이 삐쳤을 때 혹은 싸운 후에 집에서 눈치 보면서 밥 먹을 때 머릿속에서 맥노아의 목소리가 들릴 겁니다. 아빠 아내 편 들어야 해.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맹공부가 진짜 내가 뭘 잘못했지? 하고 고민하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결정적으로 빛을 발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어요. 엄홍단이랑 크게 싸웠는데 이번엔 진짜 분위기가 심각한 거죠. 이혼 얘기까지 나오려는 찰나 맹공부가 갑자기 맥노아를 떠올리면서 아, 진짜 내가 지금 내 편을 제대로 못 들고 있었구나 하고 깨닫는 거죠. 그리고 그 순간 명대사 한 방 날릴 가능성 있습니다. 맥노아가 그러더라. 아빠는 아내 편 들어야 한대. 근데 난 지금까지 그걸 제대로 못했어. 미안해. 아, 여러분. 이거 감동씬 예약 아닙니까? 맹공부가 이렇게 한마디 하면 엄홍단 눈물샘 터질 가능성 100%. 그러면서 분위기가 확 풀리고 가족으로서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 집안의 진짜 어른은 맥노아였고 맹공부는 아들한테 한 수 배우는 거죠. 앞으로 맹공부가 이 조언을 제대로 새겨듣고 행동으로 옮길지 아니면 끝까지 철없는 남편으로 남을지는 지켜봐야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맥노아의 한마디가 맹공부 인생 최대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앞으로 이 대사가 어떻게 회자될지 그리고 맹공부가 진짜 깨달음을 얻을지 다들 기대되는 부분 아닙니까? 다음 전개 꼭 지켜봐야겠네요. 황 회장은 막장 악역 끝판왕으로 달려가는 중입니다.
아니, 거짓말도 정도껏 해야지. 구단수를 더 큰 오해로 몰아넣으려고 아주 시나리오를 새로 써버렸어요. 이쯤 되면 그냥 대본 작가급 조작러 아닙니까? 문제는 구단수가 이걸 진짜로 믿고 있다는 거죠. 아, 진짜 답답해 미치겠네. 황 회장이 어떤 사람이냐? 구단수가 뭘 듣고 싶어 하는지 기가 막히게 알고 그걸 교묘하게 비틀어서 거짓말을 흘리는 사람입니다. 황 회장이야 대놓고 권위로 구단수를 압박하지만 황 회장은 다릅니다. 난 너 생각해서 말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스며들듯이 독을 퍼뜨리는 스타일이죠. 근데 이런 악역이 오래 갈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이제 서서히 몰락할 조짐이 보입니다. 황 회장의 거짓말이 계속되면 구단수는 점점 더 오드리를 미워하게 될 거예요. 그 여자가 내 아버지를 죽게 만들었다고? 날 버린 것도 모자라서 그런 짓까지? 구단수 입장에서는 이미 감정적으로 터질 대로 터진 상태라 이성을 찾기 힘든 상황입니다. 황 회장이 노린 게 바로 이거죠. 구단수가 냉정하게 진실을 찾을 여유조차 없도록 감정부터 폭발하게 만드는 거. 그런데 말이에요. 이런 거짓말은 결국 들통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아무리 황 회장이 입단속을 시켜도 단서라는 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튀어나오거든요. 예를 들면 오드리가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는 각서. 혹은 황 회장이 감추려고 했던 진짜 증거가 실수로 구단수 손에 들어가는 순간이 오겠죠. 그럼 구단수의 반응은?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황 회장이 했던 말이 전부 거짓이었다는 걸 알게 된 순간 구단수가 황 회장을 찾아가서 한마디 하겠죠. 당신이야말로 내 가족을 망친 원흉이야. 아, 이거 제대로 터질 겁니다. 구단수가 그동안 황 회장을 완전히 믿고 있었던 만큼 배신감도 엄청 클 거거든요. 그리고 구단수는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황 회장한테서 모든 걸 빼앗아 버릴 수도 있어요. 황 회장이 구단수를 후계자로 밀고 있는 만큼 이걸 구단수가 이용해서 황 회장을 궁지로 몰아넣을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구단수가 황 회장을 무너뜨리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을 완전히 밟아버릴 것인가, 아니면 한 번의 기회를 줄 것인가? 구단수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 이 이야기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겁니다. 결국 황 회장의 거짓말은 오래가지 못할 거예요. 구단수는 반드시 진실을 알게 될 거고 그때 가서 황 회장은 모든 게 오해였다 같은 말로 빠져나가려 하겠지만 과연 구단수가 그걸 봐줄까요? 앞으로의 전개 절대 놓칠 수 없습니다. 이거 제대로 터지는 순간 황 회장의 몰락은 역대급 사이다 엔딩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